요새 달라스가 날씨가 막, 어, 습해요. 그리고 이렇게 아침에는 비가 왔다가 이렇게 또 낮에는 햇볕이 쨍쨍하거든요. 그래서 요새 보니까 여기 보이세요? 이런 힘없는 모기들이 벌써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있어요.
또 아침에는 또 활짝 개어서 햇빛이 쨍쨍한 변덕 심하죠? 그러더니 지금 또 오후 되니까 바람이 바람이 온도도 확 내려갔어요. 변덕쟁이.